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저는 서울 사는 박나영이라고 하고요. 지금 일본 여행을 갔다 오는 참입니다.
아, 일본 어디 다녀오시는 길이세요?
일본 후쿠오카에 갔다 왔어요.
브라이튼 브이 캐리어 사용하고 계시는데 어떤 경로로 구매하게 되셨어요?
저는 인터넷으로 구매하게 되었어요.
저희 캐리어 사용하시는 고객님들 대상으로 간단한 퀴즈를 진행을 해서 새 캐리어를 선물을 드리고 있는데요.
네.
바로 요 브라이튼 본드 캐리어고요.
오.
네, 퀴즈를 맞추시면 저희가 드릴 건데 혹시 참여하실 의향이 있으세요?
네.
저희 브랜드가 브라이튼이라고 해요.
네.
근데 왜 브라이튼일지 어, 객관식을 드릴게요. 일 번 브라이트, 반짝반짝 빛나라는 의미로. 이 번 대표님께서 영국 브라이튼 지역에 여행을 갔다가 갑자기 영감을 받아서.
음.
삼 번 그냥 있어 보여서.
일 번.
일 번이요?
이 번이요.
이 번이요?
네.
한 가지 딱 정해주시겠어요?
이 번이요.
이 번이요?
네.
네, 정답입니다.
와!
<laughs> 한 번에 맞춰주셨어요.
<laughs> 그러게요.
그래서 저희가 이 캐리어 중에 하나를 드릴 거고요.
네.
혹시 이 중에 이십 인치 기내용, 이십사 인치 중형, 이십팔 인치 대형 있는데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저는 이십 인치 기내용으로 하겠습니다.
아, 네. 그럼 그 캐리어 가져가시면 되고요. 추가 질문 조금만 더 드려볼게요.
네.
혹시 평소에 캐리어 구매하실 때 뭐 집중적으로 보시는 주요 포인트 그런 게 있으세요?
네. 아, 저는 아무래도 캐리어에 옷을 많이 넣다 보니까 이렇게 바깥 외관이 탄탄한 점, 그리고 안에 그런 내구성이 좋은 점, 그리고 옷이 많이 들어가는지, 그리고 바퀴가 일정하게 이렇게 움직일 때 끌릴 수 있는지를 많이 보고 있어요.
음, 그럼 혹시 저희 캐리어는 사용하시면서 그런 부분들에 좀 만족을 하셨을까요?
네, 저는 일단 여자다 보니까 또 외관도 중요하고, 그리고 튼튼한 거, 그리고 바퀴가 어떤 거는 다 네 개가 다 일정하게 안 움직이는 것들도 많거든요.
네네.
근데 브라이튼 캐리어 같은 경우는 되게 일정하게 잘 끌리는 점도 좋았고, 그리고 색상도 세련되게 네이비로 빠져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어요.
그러면 반대로 평소에 저희 캐리어 사용하시면서 좀 이런 건 개선했으면 좋겠다 그런 점 있으셨어요?
아, 네. 평소에 제가 이게 워낙 튼튼하다 보니까 수화물 위탁을 할 때 여기 잠깐 앉아있곤 했는데 바퀴가 좀 고정하는 기능이 없어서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아, 바퀴 스토퍼 기능.
네.
네, 그런 것도 저희 뭐 하이엔드급 라인에는 들어가는 부분인데 그런 점도 저희가 적극 반영할 수 있도록 보겠습니다.
음. 음.
그러면 오늘 여기 증정드린 브라이튼 본드 캐리어에서 가장 마음에 드시는 포인트는 뭐예요?
네. 네. 아, 제가 오늘 어, 수화물을 위탁하느라 정말 오랜, 오랜 시간을 기다렸었거든요. 근데 이런 이십 인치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기내에 반입할 수 있고 또 이거의 장점을 그대로 짜, 짜크마케만 만든 거라서 가지고 다니기 정말 편한 것 같아요.
네네. 기존에 사용하시던 모델은 이 브라이튼 V 모델인데 뭐 이 브라이튼 본드 같은 경우에는 V보다 더 높은 등급 모델로서 이제 퀄리티라던가 이런 게 훨씬 더 좋아서 만족하시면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오. 아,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브라이튼몰에 한마디 남겨주시면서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먼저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에 휴대성도 좋고 튼튼하고 외관도 예쁜 캐리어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좋은 기회로 이것도 얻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저는 대전에서 온 류진이라고 합니다.
혹시 어디 다녀오시는 길이세요?
저 이제 세부 가려고요.
아, 세부, 아, 출국하시는 거예요?
네, 출국하려고요.
브라이튼 엘프 캐리어 사용해주고 계셨는데 혹시 어떤 경로로 구매하게 되셨어요?
네. 이거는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어요.
퀴즈를 내고 그 퀴즈를 맞추시면 새 캐리어를 드리는, 아, 한 번 더 추가되는 <laughs> 아, 가족분이신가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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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떤 사이세요?
네, 엄마예요.
아, 어머니세요?
네.
<laughs> 네, 저희가 퀴즈를 내고 그 퀴즈를 맞추면 이 캐리어를 드릴 거예요.
네.
참여하실 의향 있으세요?
네.
네.
네, 그럼 문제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저희 브랜드명이 브라이튼이에요. 브라이튼. 그러면 이게 과연 왜 브라이튼일지 객관식으로 드릴게요.
네. 네.
일 번 브라이트, 반짝반짝 빛나라는 의미로. 이 번 대표님께서 영국 브라이튼으로 여행을 갔다가 갑자기 느낌을 받으셔서. 삼 번 그냥 있어 보여서. 정답은 몇 번일까요?
이 번이요.
이 번이요?
네.
네, 바꾸실 기회 드리는데 이 번 가시겠어요?
네, 이 번 갈게요.
네, 정답입니다. <laughs> 그럼 저희가 이 둘 중에 하나를 드릴 거고요.
<laughs> 아. 네.
이 브라이튼 본드 캐리어고요.
네.
이십팔 인치 로즈 골드 컬러가 있고 이십사 인치 블랙 컬러가 있어요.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이걸로 할게요.
아, 네. 큰 사이즈로요.
네.
뭐 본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지금 사용하고 계신 이 엘프 모델보다 하이엔드급 모델이어서 잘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혹시 캐리어를 구매하실 때 주요 사항으로 보는 포인트 그런 게 따로 있으세요?
바퀴나 이런 거, 어, 좀 내구성이 좋고, 그리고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거.
네. 지금 사용해주고 계신 이 브라이튼 엘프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 만족스러우셨어요?
네, 만족스러웠어요.
그럼 반대로 평소에 캐리어 사용하시면서 이런 부분은 개선됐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
아, 손잡이가 약간 조금 약간 흔들리더라고요. 조금 쓰니까.
아, 네, 그 손잡이 부분이 저희가 콘텐츠로도 좀 준비를 해서 올려놨었는데 최소한의 유격이 있어야지 텐션을 좀 받아가지고 오히려 파손 쪽에서나 이런 쪽에서 유지가 잘 될 수 있고요.
예. 네, 네.
음.
사용성에 있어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그 정도 유격 공간으로 좀 두고 있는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음.
네.
마지막으로 저희 브라이튼몰에 한 말씀 남겨주신다면?
좀 더 다양하고 톡톡 튀는 색깔로 구성된 제품들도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즐거운 여행 다녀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